자, 오늘부터 하는 내용은 아, 오메가 문제라 그래가지고 어, 오메가? 어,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요. 아, 식 가지고 장난치는 건데 좀 어, 왜 이걸 왜 배울까라는 생, 싶은 생각이 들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 복잡한 식을 좀 간단하게 하는 뭔가 패턴을 배운다. 어, 식 가지고 장난치는 연습을 한다 생각하시고 그냥 받아들이세요. 알았니? 자, 봅니다. x세제곱 일이다 라는 식이 나올 거고 그에 따라서 밑에 막 이런 거 난리 날 거야. 여기 W처럼 보이지만 W라고 읽지 않고요. 우리가 오메가 이렇게 읽고 오메가 그냥 의미 없게 어, 그냥 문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메가. 자, 우리가 일단은 x세제곱은 일 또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요 두 가지밖에 안 나와. 요 두 가지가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따질 거냐? 일을 넘기고 인수분해를 시작합니다. 알았니? 일을 넘겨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딱 하고 인수분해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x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나올 건데 얘들아 잘 봐. 잘 봐. 일단 여기는 일이란 근은 있어. 근데 여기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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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말이야. 인수분해 안 되고 근을 구했더니 허근 두 개가 나오거든. 허근? 허근 두 개가 나올 건데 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야. 근데 그 허근을 우리가 그냥 오메가라고 이름 붙일 거야. 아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봐. 이거 근을 구했다고 x를 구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하면 뭐야? b제곱 빼기 사에이씨니까 b제곱 빼기 사에이씨니까 루트 빼기 삼 되니까 루트 삼아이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이렇게 될 건데 두 개의 근이 존재하잖아. 근데 여기 나오는 요 허근을 허근을 그냥 이름 붙이기를 한 놈은 오메가 한 놈은 오메가 바, 항상 켤레근이 존재하니까 오메가 오메가 바로 그냥 정의 내리자. 그냥 정한다 이거야. 알았어? 이렇게 안 쓰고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쓰겠다 이 얘기예요. 알겠니? 이런 다음에 무기를 만들 건데 기본 무기가 네 가지입니다. 잘 보세요. 이 오메가를 여기 있던 근이잖아. 그 여기다 대입해주면 성립하겠죠. 그럼 오메가 쓰리는 일이 되겠지. 이렇게 무기 하나 만들고, 그리고 이 오메가는 여기서 근 나오잖아. 이것도 대입해주면 오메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도 영이 되겠죠. 여기까지 되니? 물론 오메가 바도 똑같은 식으로 성립이 될 거야. 그럼 생략할게. 그리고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두 근을 모두 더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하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니까 빼기 일이 될 거고요. 두 근을 모두 곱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하면 뭐가 될 거야? a분의 c가 되니까 일이 되겠죠. 이렇게 기본 무기를 딱 만들어 놓는 거야. 이게 무기라 그래. 무기. 무기를 만들어 놓고 이 무기를 갖고 이 복잡한 새끼들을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는 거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니? 자, 그래서 너희들은 일단은 항상 이런 오메가 문제를 만나면 이렇게 딱 나오잖아. 그러면 하나 써있는 거를 보고 하려고 하지 말고 나올 때마다 요 작업을 거치라고요. 이 문제 풀 때마다 또 쓰고, 유제, 유제 풀 때도 마찬가지야. 문제 하나 풀 때마다 이거 만들고 또 다음 문제 풀 때 또 만들고 똑같은 거더라도 또 만들고 또 만들고 쓰면서 외우라고. 쓰면서. 알겠어? 일단은 완전 적응이 될 때까지는 쓰면서 외우세요. homework 할 때도 마찬가지야. 자, 오케이. 그 요게 만났어? 그럼 또 인수분해서 이렇게 무기를 만들어 놨으면 얘네들은 어떻게 풀 거냐? 갑니다. 자, 얘네들 어떻게 풀 거냐? 갑니다. 오메가 열한 승은 말이죠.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오메가에 가요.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갑니다. 오메가 쓰리가 일인 걸 이용할 거거든. 오메가 쓰리가 일이니까 오메가, 우리가 볼게요. 오메가 구 곱하기 오메가 제곱 바꿀 수가 있고요. 근데 오메가 구승은 오메가 구승은 오메가 쓰리승을 세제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일 대 이거 사라지겠지. 일 되지. 그리고 오메가 십승도 마찬가지. 오메가 십승도요. 오메가 구승 곱하기 오메가니까 얘 일 되고 사라질 거라고. 그럼 남는 게 뭐야? 그렇지. 남는 게 뭐 이거 다 이거 이거 계산하면 뭐다? 계산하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남을 거라고. 됐니? 근데 이게 뭐라고? 여기 뭐야? 똑같은 모양 있잖아? 영이라고. 영. 영, 영이야 이거는. 영. 이렇게 계산해 주시게 됩니다. 알겠니? 아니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오메가 십일 승이죠? 그럼 십일을 삼으로 나눠. 어, 십일을, 십일을 삼으로 나눠. 삼 나누면 삼, 삼이고 나머지가 이죠? 나머지가 이죠? 나머지가 이죠? 이만 남는 거야. 오메가 삼 이제 삼 승 한 건 사라질 거니까. 그 얘도, 얘도 십 승이죠? 십을 삼으로 나누면 뭐야? 나머지가 일이죠? 나머지가 일이죠? 여기 일이 있는 거지. 이렇게 처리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요 무기를 가지고 이 복잡한 새끼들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값을 구한다 라는 얘기. 자, 그 다음 거는 뭐야? 난리 났죠? 얘도 푸는 방법이 한 이백오십 가지 정도 됩니다. 근데 너희들 만만한 거 하나 풀면 돼. 일단 선생님이 요거 두 개, 두 개, 두 개씩 묶어볼게. 갑니다. 요거 두 개, 두 개 쓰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이거 두 개 있잖아. 이거 두 개 통분해볼게. 오메가, 오메가 바 분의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이렇게 됐죠? 그럼 끝났지. 끝났잖아. 이건 뭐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근데 요거는, 요건 뭐야? 요거는 보니까 일이었죠. 요건 뭐야? 마이너스 일. 이거 답이 뭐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처리된다 이 얘기예요. 됐지? 오케이. 그 밑에는 유제 푸시면서 또 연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나올 때도 있어. 저거 아니면 이거라 그랬잖아. 얘도 똑같이 넘겨줘서 인수분해 해줍니다. 자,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으로 만들어 놓고 인수분해 할 줄 알아야 돼.
x 플러스 일이고요. 이거 인수분해 안 되면 연습장에다 제가 열 번씩 써가면서 그때그때 외워줘야 돼요. 알았니? 자, 그랬을 때 요거 일은 됐고요. 요 마이너스는 됐고, 여기서 나오는 허근이 있을 거야. 여기서 나오는 허근을, 허근을 한 놈을 오메가, 한 놈을 오메가 바 이렇게 쓰자고요. 알겠니? 그러고서 무기를 만드는 거야. 오메가는 여기한테 근이니까 오메가 삼는 먹는 게 아니고요. 빼기 일이고요. 얘가 여기도 근이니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거고, 또 이 차식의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뿅 되니까 일 있고요. 오메가 오메가 두 근의 곱은 일 되겠죠. 이렇게 각각의 식에 맞는 무기들을 만들어 놓고 계산한다 이 얘기입니다. Understand? 너희들한테 주어지는 건 기본적으로 두 가지 식이야. x세제곱은 일이다 이런 식이고요. 오케이? 쭉 넘어가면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요 두 개의 식이 가장 많이 나와. 가끔 이상한 거 나오긴 하는데 요거만 여기 나오는 게 구십구 퍼센트니까 요걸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알겠니? 연습하시고요. 다음 유형으로 갑시다.